낙상위 연도 평가 화면을 따라가면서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. 전 회차 내용 불러오기를 하면 편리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낙상위 연도 평가 급여 제공 계획 등록. 여기를 누르면, 낙상의 연도 평가 결과 반영을 사유로 한 급여 제공 계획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버튼을 누르면 해당 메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표시된 일자는 최근에 등록된 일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